우리 딸이 무사히 태어나고 성장할 수 있길 바란다. 책의 가장 밑부분에는 의심스러운 내용이 적혀있다. 아, 이것도 캡처. 이 순서가 뭘까 근데 이거는. 아무튼. 와! 어, 방금 거울 미친 거 아니야?
으엥, 으엥, 으엥.
중요 설명, 본 게임에는 괴이 현상, 자극적인 내용이 있을 수도 없고 있을 수도 있다. 아무튼 픽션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종이 혼례복 장려촌이라는 퍼즐 게임인데요. 어, 일단 오늘 스팀 세일에서 가져왔고요. 그냥 기괴하면서도 touch and click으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퍼즐 게임 찾다 보니까 이게 나왔습니다. 도몽언, 여긴 어디지? 제 앞에는 여자가 묶여있는 것 같은데 저 혼례복은 빨간 종이로 만든 것 같아. 아무튼 우리 문화권이 아니다 보니까 약간 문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땅에 자라난 오래된 나무의 나뭇가지가 길을 막고 있다. 막혔을 때 이것을 터치해 힌트를 확인하면 된다고 하네요. 어쩌면 이 나뭇가지를 벨 수 있는 물건이 있을지도 모른다. 뒤로 가서 귀신 도라는 게 있네요. 뒤 사람은 뭐지? 먼 곳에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 이걸 클릭해서 아, 이런 식으로 써서 오케이, 지금은 튜토리얼 단계. 어우, 세상에 이게 나란 말이야? 네? 이게 왜 나야? 지금 내가 날 보고 있는 거야? 어떻게 그래? 내가 제단 위에 묶여있잖아. 동요 소리. 칠월 중순 신부가 시집가니 천, 친지들 모두 처량히 우는구나. 종이로 만든 혼례복을 입으니 앞으로는 낭군을 다시 보지 않으리요. 어디에서 들려오는 동요 소리인 거지? 뭔가 종이로 입은 혼례복을 입으면은 뭐가 있나봐. 문화 차이? 당신들은 누구죠? 왜 날 여기에 묶어놓은 거죠? 세상에 이자들은 사람이 아니야. 전부 꼭두각시잖아. 와우. 와우. 에? 서장 클리어. 또 그 꿈을 꿨어. 어려서부터 날 괴롭히는 똑같은 꿈. 꿈속에 나는 종이 혼례복을 입은 여자였어. 장려촌 교외의 산 절벽. 그 오래된 나무에 묶여 있었지. 아, 꿈이야. 우리 집이 장려촌을 떠나 이사할 때 난 어린아이에 불과했어. 꿈속에 오래된 나무 외에는 마을에 대한 기억이 별로 없어. 장려촌은 어떤 지역인가 본데? 부모에게 장려촌이나 내 꿈 얘기를 할 때마다 아빠 엄마는 별로 말하고 싶어 하지 않았어. 뭔가 회피하러, 회피하는 것처럼. 나이가 들어갈수록 똑같은 꿈을 꾸는 빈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어. 이제는 내 정신 상태에 영향을 줄 정도야. 이러다가 미쳐버릴지도 몰라. 이 꿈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장려촌으로 돌아가면 뭔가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위험하게 왜 가? 위험하게. 지금 뭐 먹고 있는 거야 근데? 레몬 먹고 있는 거야? 장려촌은 폐쇄적인 작은 산마을. 산속에서 길을 한참 헤맨 후에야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었어. 왜 가는 거냐? 제일 장 탐색.
어째서 빨간 종이끈이 이렇게 많이 걸려있는 거지? 누가 결혼하나? 매우 성대한걸? 이거 뭐 주술사가 주인공이 올 줄 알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동요 소리래요. 칠월 중순 신부가 시집가니 친지들 모두 처량히 우는구나. 종이로 만든 혼례복을 입으니 앞으로는 낭군을 다시 보지 않으리요. 그래, 꿈속에서 들은 적 있는 동요 소리. 저쪽에서 들려오는 것 같아. 여긴 예전에 내가 살았던 집인데 문이 열려있잖아. 안에 누구 없나요? 촌장인데? 너 도가네 멍언이지? 드디어 마을로 돌아왔구나. 어서 들어오렴. 어떻게 된 걸까? 난 아주 어릴 때 이사 갔는데 어떻게 알아보는 거지? 뭔가 불안해. 누구세요? 아, 난 촌장이란다. 설마 날 잊은 게냐? 넌 어렸을 때 내 품에 안기기도 했단다. 어서 앉거라. 저녁밥을 준비해주마. 너무 이상해. 내가 돌아올 걸 미리 알았던 것 같잖아. 그러니까 왜 갔어? 문으로 <laughs> 뛰쳐나가. 문을 걸어 잠갔다. 종이 신부가 돌아왔으니 어서 혼례를 준비하거라. 문을 걸어 잠그고 도망가게 하면 안 된다. 뭐 하는 거예요? 왜 문을 잠근 거예요? 어서 열어줘요. 뭔가 에이아이로 그린, 그린 것 같은 느낌. 이건 불법 감금이에요. 당신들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핸드폰에 신호가 잡히지 않, 않잖아. 가지가지 하는구만. 음, 아무튼 탈출해보자. 문과 창문이 모두 잠겼어. 옛날에, 옛날 집에 대한 기억은 거의 없는걸. 음, 자, 하나하나씩 클릭해보면은 뭔가 단서가 있겠죠? 티비? 텔레비전이 연결 안 됐고. 아, 오케이. 밖에 누가 돌아다니는데? 뭐야, 내가 이 자세로 지금 보고 있는 거야? 어렸을 때 이 거울을 보며 익살맞은 표정을 짓곤 했다. 나루호도. 날 내보내줘요. 창밖에 사람 그림자는 아무리 소리치고 두들겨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비밀번호, 립스틱, 신발, 뭔가 의, 모자. 아, 어? 코드가 끊겨져 있고. 이 낙서는 어째서 내 꿈과 같은 내용인 거지? 내가 어렸을 때 그런 건가? 아무래도 뭔가 일 번, 이 번, 일, 이, 삼, 사. 일 번 나무까지, 이 번 나무, 삼 번 달, 사 번 목각 인형? 아, 이거다. 이거 나무 인형. 그렇지. 대추떡. 이게 왜 있음? 일단 오래 갖고 있어야 힌트를 볼 수가 있나 본데? 대추떡 얻었음. <laughs> 대추떡 얻었습니다. <laughs> 조왕신 할머니 앞에 있는 접시에 올려놓는다. 왕신이 할머니? 조왕신이 누구야? 서울특별시 도봉구 지역의 민간에서 부엌과 불을 관장한다고 믿었던 신. 아, 부엌의 신! 일단 부엌으로 가보자. 조왕진 할아버지. 조왕진 할아버지는 가래엿을, 조왕신 할머니는 대추떡을 좋아한다네. 가래떡과 대추떡을 준비해라.
아주머니 좋아하시죠? 어, 그럼 접시랑 가래떡을 찾으면 되는 것 같은데? 음... 뭐야 이거는? 축축한 일기장. 말릴 방법을 찾아야 돼요. 너무 높아서 안 보이고. 석탄. 석탄은 왜 있지? 어? 천을 걷어내서 의자를 끌어냈더니 어... 안에는 뭐가 있을까? 자기 집인데 옛날에. 너무 이상해. 꿈속에서 봤던 괴인들 손에 들려있던 것과 아주 비슷한걸? 이게 어떤 부호인데 알 리가 없죠, 내가 이 부호를. 석탄을 일단 여기에 넣는 것 같아. 석탄은 여기. 그치? 이거는 뭐지? 불을 붙인 솥뚜껑 위에 올려놓는다? 아궁이 불을 붙이면은 아궁이, 어 뭐야 여기는? 여기는 어디예요? 아, 이거구나. 말린 옥수수. 아, 이거 위에 있는 힌트구나 얘는. 이거 봐서 캡처한 다음에 그림판에다가 옮겨놓고 옆에 두고 이렇게 두 번째 이러면 열린다는 거죠. 테이프, 절연 테이프 바로 뒤로 돌아가서 테이프로 꽂아놓고 티비 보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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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번, 이거, 이거, 이거 이 번. 어, 우산 오 번. 신발 칠 번. 립스틱 팔 번. 팔, 칠, 이, 오. 가래엿! 나이스! 엿 나이스! 아저씨한테 가래엿을 줘요. 빵끝! 조왕씨는 웃고 있는 것 같았다. 내 환각인가? 뭐 주는 거 없어요? 아니, 주는 게 없어? 아니, 잠깐만. 주는 게 없단 말이야? 야! 아, 힌트가 있네요. 힌트 보기. 말린 옥수수를 양초에 넣어서 불을 붙인 다음에 이걸 어떻게 알아? 저 힌트를. 말린 옥수수를 누가 불 붙여봤어? 넣고 올려놓고 말린 일기장이 말리면은 일기가 말랐다. 아, 글씨를 하나도 알아볼 수 없잖아. 좌우가 거꾸로 적혀있는 것 같아. 엄마가 옛날에 쓴 일기래요. 거울 속에서 확인할 수가 있대. 힌트 나이스네. 자, 이 글씨체는 엄마 거 같은데 예전에 성적표 사인을 받기 위해 엄마 글씨체를 베꼈었던 적이 있지. 음, 번역을 해보자면 어젯밤 악몽을 꾸었다. 꿈속에서 나는 희미한 여자의 울음소리와 방울소리를 들었다. 꼭두각시의 머리가 잘리고 머리 없는 꼭두각시의 실이 끊어졌다. 이 꿈과 곧 태어나려는 딸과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 거꾸로 일기를 쓰면 악몽에 의한 악몽의 악한 기운을 해소시킬 수 있다고 들었다. 우리 딸이 무사히 태어나고 성장할 수 있길 바란다. 책의 가장 밑부분에는 의심스러운 내용이 적혀있다. 아, 이것도 캡처. 이 순서가 뭘까 근데 이거는. 아무튼 어, 방금 거울 미친 거 아니야? 치파오로 입은 여자였다는데. 자, 소, 소, 소 X, 대 X, 대 X, 대 X, 중 X. 열쇠. 이런 거 보면 현관문 열쇠는 아니고 여기 열쇠예요. 아? 램프. 불이 붙지 않았다. 야. 다시 가져와서 어, 불빛이 생겼지만 음산한 기운이 아직도 여전해. 와! 야, 왜, 두 아이가 어디에 숨은 거지? 설마, 설마 내 뒤에? 아, 내 뒤는 아니구나. 오케이. 뭐야 이거는? 이 글자들은 뭘 의미하는 걸까? 레코드 판이 없다. 뭐야 이거는? 아, 뭔가 순서가 있나 본데? 일기장. 십사 년 칠월 십오일 흐림. 오늘은 내 생일이다. 양소평이 내게 서양 립스틱을 선물했다. 너무 기뻤다. 내년에 오늘은 종이 신부가 되는 날이다. 매우 기대된다. 양소평과 영 선생님이 말하는 서양 사람들의 생각이 너무 좋다. 매우 흥미롭다. 하지만 우리 장존에 대한 존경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 음, 치파오를 입고 있는 거 보니까 뭐가 있나 본데, 치파오에? 소평은 또 내게 떠나라고 한다. 하지만 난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그건 안 된다. 장려촌 사람들은 영원히 장존의 하인이다. 소평은 외지인이라서 장존의 위대함을 모른다. 그를 탓하지는 말자. 어쩌면 소평을 만나면 안 될 걸지도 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건 뭐야? 뭔, 뭔 순서야? 연필? 아, 연필? 연필? 여기 노트? 노트? 연필? 뭐라고 적어야 할지 모른다. 오케이, 확인. 반쪽짜리 사진은 지하실의 액자 안에 놓으면 된대요. 어... 이건 진짜 뭐냐? 아, 알았다, 알았다. 아, 무슨 퍼즐인지 알겠는데 이게 무슨 글자를 어떻게 맞춰야 되지? 어디에 뭐 써있나? 아, 아, 여기 이거 힌트가 있었네. 컵 그거. 잠깐만. 아, 나 뭐 개천재네. 눈썰미 좋은 것 봐. 자, 컵, 항아리, 얘 여기, 불상 여기. 레코드판, 나이스. 레코드판 싹 넣고 돌려요. 이 스타일은 민국시대 노래? 왠지 귀해 이거. 그래서 뭐임? 아니 이걸 틀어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아, 들으면서 써야 되는구나. 가사를, 가사를 적는 거구나. 아니 이런 미친. 산은 푸르고 길은 하염없군요. 낭군님, 제가 노래를 불러줄게요. 우리의 한 쌍의 원앙처럼 서로의 마음을 통해 평생 헤어지지 말아요.
아, 시끄러. 이게 밑에 그건가 본데? 아, 한자는 잘 모르는데. 이거 넣고 이렇게? 어, 맞다 맞다. 후, yes yes yes. 여기가 나가는 거고, 여기다가 이거를 꽂으랬어. 현장, 헌, 현장 법사가 이 괴상한 말에 왔었다고? 현장 법사가 뭐죠? 아, 삼장 법사래. 삼장 법사. 당나라 시절 한 해에 마을에 큰 역병이 돌아 악귀가 횡하였다. 횡, 횡, 횡횡하였다. 빨간색 밧줄을 하얗게 칠하고 높은 곳에 장령을 꼴, 장령을 걸어 놓을 수 있다. 꼭 잊지 말 것. 만약 승진이 빨간색으로 다시 변하면 진법은 쓸모없게 된다. 빨간색 밧줄로 진을 매듭한 다음에 즙액을 섞어서 하얗게 칠하고 높은 곳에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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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걸어. 면도칼 면도칼로 뭐 줄을 자르든가 뭐 밧줄을 자르든가 하라는 거 아닐까? 이거를 면도칼로 쓱. 립스틱. 이거 엄마가 받은 립스틱 아니야? 립스틱으로 이걸 칠해 빨갛게? 반드시 서로 어 이웃되는 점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와, 개잘해. 한 번에 깬 거 아니야? 깨졌다. 빨간색이 됐으니까 깨진 거죠. 항아리가 스스로 깨져버렸잖아. 반쪽짜리 사진. 이걸 왜 항아리에다가 넣었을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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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꿈속에 그 칼을 든 무대복 괴인을 본 것 같다. 아빠 아니야? 이거 엄마고? 귀신도. 이 칼은 너무 무거워. 내 힘으로 휘두르기는 어렵겠어. 칼을 휘둘러요. 뭐야, 여기 문이 있었네? 휘둘러서 부셔버려. 무겁다며. 근데 이거 어떻게 썼는데? 드디어 도망쳐 나올 수 있었어. 그런데 어째서 옛날 우리 집에 숲으로 가는 비밀 통로가 있는 거지? 종이 신부가 여기로 도망쳤다. 어서 붙잡아. 야래 야래. 도몽원은 있는 힘껏 도망쳤지만 어떤 방향으로 가더라도 횃불을 들고 있는 주민이 요지를 지키고 있었다. 포위망을 점점 좁혀옴에 따라 결국 도망칠 수 없었다. 살려줘요. 절 납치하려고 해요. 아무도 대답이 없었다. 주민들에게 묶인 후 도몽원의 머리를 마대자루로 씌워버렸다. 아, 잡혔어? 날 도와줘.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벌써 경찰에 신고했으니 지금이라도 날 놓아줘. 블러핑이죠. 신호 안 잡혀서 경찰에 신고 못했거든. 누군가 머리에 쓰인 마대자루를 벗겨냈다. 이번엔 목각 인형이 아니라 진짜 마을 사람들이네. 대무당님, 종이 신부를 데려왔습니다. 좋아 좋아. 마침 길일이니 아주 적기로군. 당신인 거 다 알아. 당신은 촌장이잖아. 얘가 촌장이야? 난 대무당이다. 장존의 말씀을 대신하지. 넌 종이 신부다. 오늘이 바로 널 장존께 바치는 길일이다. 무당이니 신부니 무슨 소리야. 당신들 미쳤어. 어서 날 도와줘. 경찰이 올 거야. 음, 종이 신부를 시집 보낸다. 아, 모르겠고 시집 가라.
왜? 모가지가 떨어지지 근데 자꾸. 제일 탐색 끝.